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50대, 60대 시니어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경험했을, 그리고 지금 떠올리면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골 장터에서의 군것질 추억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어린 시절 장날만 손꼽아 기다리셨던 기억 있으신가요? 저도 어릴 적엔 장날이 되면 며칠 전부터 설레고 그날 아침에는 눈이 번쩍 뜨였던 것 같아요. 장터에 가는 날이면 마을 어귀는 아침부터 분주했습니다. 동네 어른들은 소쿠리나 보자기를 들고 또 어떤 분들은 지게에 농산물을 짊어지고 장터로 향했죠. 아이들은요? 장터에서 뭘 살까? 무슨 군것질을 먹을까? 그 생각만으로도 두근거렸습니다. 그때는 용돈이 지금처럼 지폐로 두둑하게 있는 것도 아니고 아버지가 주머니에서 꺼내주시는 10원짜리 동전 한두 개, 그게 전부였는데요. 그 작은 돈이 세상에서 가장 큰 행복의 열쇠였던 시절이었습니다. 장터에 도착하면 온갖 소리가 뒤섞여 들려왔습니다. 싱싱한 무, 배추 사가세요. 엿, 달달한 조청엿, 아이스케끼 아이스케끼 있어요. 이렇게 외치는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뛰었죠. 어디선가 고소한 전 부치는 냄새가 풍겨오고 또 다른 쪽에서는 뻥튀기 기계가 펑 터지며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 소리에 놀라서 깔깔 웃던 기억 아직도 생생합니다. 군것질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뭘까요? 저는 달고나가 제일 먼저 생각납니다. 구멍 뚫린 깡통에 설탕 넣고 소다 조금 얹어 숟가락으로 저으면 보글보글 끓어오르던 모습. 그걸 눌러서 별 모양이나 하트 모양을 찍어주면 아이들은 그걸 바늘로 쪼르륵 쪼개며 조심스럽게 모양을 살려내려고 애썼죠. 성공하면 영웅이 된 것 같았고 실패해서 산산조각 나면 그날 하루가 울적했답니다. 그리고 풀빵도 빼놓을 수 없죠. 밀가루 반죽에 팥앙금을 넣어 둥글게 구워내던 풀빵, 김이 모락모락 나던 그 냄새는 지금도 코끝을 간지럽힙니다. 한 봉지에 5개, 10개 친구들과 나눠 먹으면 그렇게 꿀맛일 수가 없었어요. 또 쫀득이. 길게 늘려서 손으로 찢어 먹으면 고소하면서도 달달한 맛이 입안에 가득했습니다. 어떤 날은 쫀득이를 불에 구워 바삭하게 먹기도 했는데요. 그 맛은 지금 아무리 고급 디저트를 먹어도 따라올 수 없는 맛이었죠. 그리고 솜사탕. 장터 한쪽에 솜사탕 아저씨가 커다란 쇠통에 설탕을 부어 기계를 돌리면 하얀 구름처럼 부풀어 오르는 솜사탕. 그걸 받아들면 아이들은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했죠. 사실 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다 사 먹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너는 풀빵 사, 나는 달고나 살게 하고 나눠 먹었죠. 그렇게 한 개씩 돌려가며 맛보는 게 또 재미였어요. 그리고 장터에선 군것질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종이 인형, 고무줄, 작은 장난감도 팔았는데 그걸 사서 집에 가면 동생들이 그렇게 부러워했죠. 그 시절 작은 동전 하나로 가족 모두가 웃을 수 있던 세상이었습니다. 장터의 소리와 냄새는 잊을 수 없는 추억입니다. 뻥튀기 기계가 펑 하고 터질 때마다 아이들은 놀라서 깔깔 웃었고 기름에 지글지글 튀겨지는 꽈배기 냄새는 배고픈 아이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그 속에서 아이들은 세상을 배우고 웃음을 나누며 행복을 키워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제 우리 5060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마트에 가면 뭐든 살 수 있고 카드만 있으면 원하는 건 다 집으로 배달되는 세상이지요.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늘 그 시절 장터의 소박한 군것질이 더 그립습니다. 아무리 비싼 케이크, 화려한 디저트를 먹어도 그때 달고나 한 조각, 풀빵 한 봉지에서 느꼈던 행복만큼은 따라오지 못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여러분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장터 추억이 떠오르셨나요? 아, 맞아. 나도 그때 달고나 뽑기 하다가 망가뜨려서 울었던 기억이 있어. 맞아. 솜사탕 들고 집에 가다가 바람에 날려 반밖에 못 먹었지. 이렇게 한 가지 이야기만 꺼내도 우리는 금세 어린 시절로 돌아갑니다. 결국 추억이라는 건 단순히 옛날을 그리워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나를 지탱해주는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장터의 달콤한 기억이 여러분 마음에도 작은 웃음과 따뜻함을 남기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